안녕하세요. 저는 꿈꾸는 로봇공학자 소개 담당 팀입니다. 지금부터 꿈꾸는 로봇공학자의 채널 역사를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꿈꾸는 로봇공학자의 역사를 알려줄 희승이라고 합니다. 먼저 꿈꾸는 로봇공학자의 채널 생성 과정을 알려드리죠. 꿈꾸는 로봇공학자는 2013년 8월 26일에 채널 개설이 되었는데요. 먼저 꿈꾸는 로봇공학자 채널의 초기 채널은 HS1으로 개설되었는데요. 그러다 알 수 없는 이유로 HS1 채널이 차단되었는데요. 결국 1년 뒤 HS2를 개설하였습니다. 그러다 정식 채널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꿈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저의 꿈, 로봇공학자를 주제로 꿈꾸는 로봇공학자라는 채널을 개설하였습니다. 그렇게 동영상을 꾸준히 올리다가 개설 1년 기념으로 무엇을 할까 고민하다 우연히 홈페이지를 만드는 사이트를 찾았습니다. 결국 채널 개설 1년 기념으로 꿈꾸는 로봇공학자라는 홈페이지까지 개설을 해버렸죠. 꿈꾸는 로봇공학자는 두 개의 버킷리스트가 있는데요. 불가능할 수 있지만 다이아몬드 버튼과 수익 창출을 내고 싶다네요.
어땠나요? 꿈꾸는 로봇공학자의 채널 역사가 참 길죠? 3년을 걸쳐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다니 참 대단하지 않나요?